네, 오늘 저는 성과가 그렇게 좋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모금하면서 제가 한 팔 년 했는데 오늘처럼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날이 없었어요. 아이스크림을 드시고 가면서 천 원은 안 주시더라고요. <laughs> 끝나면 제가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고 싶고, 또 저희 모금통에 정성을 같이 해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고, 저희는 매년 오월 오일과 크리스마스 이브에 명동에서 모금을 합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같이 화창한 어린이날 여러분들은 정말 훌륭한 굶주리는 아이들의 엄마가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요즘 옥탑방 왕세자로 최고의 인기를 던지신, 네, 벌써부터 이 들끓는 열기 한지민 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laughs> 아, 저도 오늘따라 유난히 모금 활동하면서 땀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어떤 다른 때 같으면 땀이 나면 굉장히 짜증이 많이 났었는데 오늘은 어, 굉장히 어, 보람되게 땀을 흘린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저 역시 너무 더워서 아까 막 목이 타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었는데 제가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아이스크림 하나 값이면 아이를 살릴 수 있다고 막 외치는데 어, 저도 요즘에 막 괜히 많이 투정 부리고 짜증났던 일들이 많이 저를 반성하게 만들 어떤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한 시간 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신 시간 굉장히 값지고 소중한 시간이라고 여기고 돌아가 주시길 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항상 이런 마음은 있지만 어, 기회를 맞이하지 못해서 참여 못하시는 분들 어, 오늘 같은 날 또 크리스마스 날 이렇게 어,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많은 아이들에게 생명을 주는 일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꼭 제이에스에스에 많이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